교회여 일어나라. 주께서 부르시니 두려움과 실패 내려놓고 교회여.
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십이 장 이십 절부터 이십오 절입니다. 영상 제작을 미리 못해서 뒤늦게 업로드하게 된 점 양해 바랍니다. 본문은 교만한 헤롯이 죽는 것과 바나바와 사울이 안디옥 교회로 귀환하는 장면이에요. 오늘은 기도의 효과에 대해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에서 말하는 헤롯은 헤롯 아그립바 일 세입니다. 이전까지 교회에 대한 박해는 유대 종교 지도자들에 의한 박해였는데 헤롯으로 시작되는 박해는 국가 권력의 박해로 더 심해집니다. 교회에 대한 헤롯의 박해는 매우 잔인하고 심각했습니다. 먼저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칼로 죽였어요. 그러자 유대인들은 그것을 보고 기뻐합니다. 어떻게 사람이 잔혹하게 칼에 죽는데 그걸 보고 기뻐할 수 있을까요? 기독교인 처형을 기뻐하는 유대인들을 보고 헤롯은 이번에는 무교절 기간에 베드로를 잡으려고 합니다. 무교절 기간에 베드로를 잡으려고 했다는 것은 의도적인 것이고 헤롯의 의도는 무교절에는 사람들이 많이 모이니 많은 사람들 앞에서 자기의 영향력을 더 크게 보여주기 위함이었어요. 내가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지, 얼마나 교회에 대하여 싫어하는 건지 어필할 수 있는 기회라는 거지요. 체포된 베드로는 감옥에 갇혔고 사 인 일 조의 경비종 네 개가 돌아가면서 철통같이 경비하였습니다. 사도행전의 저자 누가는 하나님께서 헤롯의 계획을 어떻게 무너뜨리는지를 자세하게 설명해 줍니다. 여기서 우리는 기독교 공동체, 기도하는 공동체의 감격스러운 모습을 볼 수 있어요. 보세요. 하나님은 헤롯을 무너뜨리는 데에 교회 공동체를 어떻게 참여시킵니까? 사도행전 십이 장 오 절에 보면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였더라 라고 쓰여 있습니다. 하나님은 교회를, 즉 기도하는 공동체를 기도를 통해서 당신의 위대한 역사에 동참시키시는 거예요. 교회가 다른 어딘가에 있는 누군가를 위해 기도하는 것, 그것은 하나님의 사역에 동참하는 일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저 멀리 떨어져 있는 지구 반대편에 있는 자들에게 위대하고 놀라운 표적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저는 이것을 기도의 공명 효과라고 이름 붙였습니다. 함께 공 울릴명. 이곳에서 기도하면 저곳에서 움직이는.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게 될 때에 하나님은 기도하는 우리에게만 관여하시고 역사하시는 일이고 일하시는 것이 아니에요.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은 나의 간구가 이루어져야 하는 그곳 현장에서 일하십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기도할 때에 기도의 역사는 베드로가 갇혀있는 감옥의 현장에 나타났습니다.
감옥에서 기적으로 기적으로 일으켜 베드로는 마치 걸어 나오듯 감옥에서 나올 수 있었어요. 아무렇지도 않게. 그뿐만이 아니죠. 하나님은 헤롯의 손에서 베드로를 건지시고 이제 오늘 본문에서는 직접 헤롯을 벌하십니다. 그게 바로 오늘 본문의 내용이에요. 헤롯이 왕복을 입고 단상에 앉아서 백성에게 연설을 했습니다. 그 연설 내용이 뭔지는 알 수 없으나 본문의 맥락에서 보면 그가 민간에 떠도는 기독교의 소문을 듣고 야고보를 처형하고 베드로도 붙잡았다는 얘기, 그가 얼마나 스스로를 대단하게 여기는지 또 그 교만함이 하늘을 찌르는 듯한 얘기였을 것으로 추론이 되지요. 그러나 백성들은 이것은 신의 소리요 사람의 소리가 아니라 그렇게 칭송합니다. 정치 권력자의 연설에 붙은 소리가 아니라 종교 지도자의 강론에 붙은 소리 같지 않습니까? 헤롯은 그 심중에 이미 왕 이상의 마치 신의 경지에 이른 듯이 여겼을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기도, 교회의 기도를 들으시고 베드로를 구하신 하나님은 교회를 위하여 헤롯을 벌하십니다. 이십삼 절에 주의 사자가 고치니 벌레에게 먹혀 죽으니라. 벌레에게 먹혀 죽는 것이 정확하게 어떤 질환인지 알 수 없으나 유대 역사가 요세푸스는 헤롯이 급성 복통으로 오 일 동안 계속 고통당하다가 죽었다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사도행전의 저자 의사 누가는 객관적인 사실 위주로 글을 써서 데오빌로에게 보고서를 썼습니다. 그런 그가 왜 이런 표현을 썼을까요? 그것은 죽음의 의학적인 원인이 아니라 죽게 된 근본 원인, 교회를 박해하는 것과 그의 교만을 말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에 반해 헤롯이 박해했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대해서는 이십사 절에 아주 간단하게 단정적으로 말하지요. 하나님의 말씀은 흥왕하여 더하더라. 이 또한 교회의 기도와 간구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 아니겠습니까? 교회는 기도하는 공동체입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교회의 호흡은 끊어집니다. 기도하고 간구함으로 하나님이 움직이시고 베드로를 구하고 헤롯을 벌하며 말씀이 흥왕하는 역사를 이룬 예루살렘 교회의 기도를 계속 이어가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